사랑하는 삼리추의 성도 여러분, 2025년에는 모든 성도님들이 다 함께 성경을 통독할 수 있도록 1년 일독 성경 통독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자기 계시의 책입니다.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 하나님 자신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다윗처럼 하나님의 종으로 항상 겸손한 자를 사랑하십니다. 오늘 272일차 말씀 본문은 느헤미야 11장에서 13장입니다. 느헤미야 11장에서 13장 내용을 다섯 가지 포인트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포인트: 느헤미야는 예루살렘 성에 거주할 사람을 정하면서 여호수아 때처럼 제비 뽑기 방법을 사용합니다. 예루살렘 성벽 재건공사를 모두 마치고 레미아는 예루살렘에 거주할 사람을 정함에 있어 과거 여호수아 때처럼 제비뽑기 방법을 시행합니다. 제비뽑기를 선택한 이유는 그 당시까지만 해도 예루살렘이 상당히 위험한 상태였기 때문입니다. 첫째, 백성의 지도자들을 거주하게 합니다. 둘째, 제비를 뽑아 백성들의 10분의 1이 예루살렘 성안에 거주하게 합니다. 셋째, 예루살렘에 거주하기를 자원하는 자입니다. 기왕 공동체는 예루살렘을 지키는 백성과 예루살렘 주변 외곽에 살면서 예루살렘 주변 남유다 전역을 지키는 백성들로 나누어 모두 한 마음으로 제사장 나라 재건을 위해 힘썼습니다. 두 번째 포인트. 느에미아는 예루살렘과 각 성읍 거주자를 재배치한 후 성전 제사와 제도를 위해 제사장들과 레위인 명단을 조사하여 기록합니다. 총독 느에미아는 백성들의 거주지를 재배치한 후 성전제사와 직무를 위해 제사장과 레위인의 명단을 조사하여 기록합니다. 1차로 귀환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의 명단, 대제사장 예수아의 자손들 명단, 제사장 족장들 명단, 레위족장들의 계보와 명단입니다. 예루살렘의 의미는 성전에 있고, 성전의 의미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에 있습니다. 예루살렘이 하나님의 도성으로부터 역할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는 그들을 통해 제사가 잘 이루어지는 것이 전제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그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만나시고 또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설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느헤미아에 기록된 제사장과 레위인의 명단은 참으로 소중한 것입니다. 세 번째 포인트 예레미야의 오름이 150년 후느헤미아의 부녀들과 어린아이들의 웃음꽃으로 바뀝니다. 느헤미아와 기왕공동체의 52일간의 땀과 노력으로 이룬 성벽공원식이 마침내 거행됩니다. 성벽공원식의 진행 절차입니다. 첫째 제사장들, 레위인들, 그리고 백성들과 성문과 성벽에 대한 정결 예식을 행했습니다. 둘째, 두 무리로 나누어 감사 찬송을 하며 성벽 위로 대우를 지어 걸었습니다. 셋째, 두 무리가 만나 성전으로 가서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송했습니다. 넷째, 마침내 성벽 봉헌식을 제사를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여기에서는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것이 가장 중요했기 때문에 느에미아는 주인공으로 등장하지 않았습니다. 느에미아는 12장 43절에는 심히 즐거워하였으니 크게 즐거워하게 즐거워하였으므로 즐거워하는과 같이 즐거워하다라는 표현이 네 번이나 등장합니다. 모두의 기쁨은 느에미아가 온 인생을 바쳐 이 글을 쓰고 싶었던 간절한 이유였습니다. 느에미아에게는 중간 목표와 최종 목표가 있었습니다. 느에미아의 중간 목표는 페르시아 제국의 술 관원에서 결국 예루살렘 총독에 이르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최종 목표는 하나님의 기쁨과 이웃의 기쁨이었습니다. 150년 전 예레미야 선지자는 폐허가 된 예루살렘 성을 바라보며 밤새워 울고 또 울었지만 150년 만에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을 안전한 곳으로 만들어 예루살렘 성 안에서 큰 웃음소리가 넘쳐 멀리까지 퍼져나가게 된 것입니다. 네 번째 포인트 느에미야는 12년간의 총독 기간을 끝내고 페르시아로 돌아갔다가 그 이후 다시 예루살렘으로 귀국해 개혁을 계속 이끕니다. 12년간의 총독 생활을 마치고 페르시아로 돌아갔던 느에미야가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옵니다. 그런데 느에미야가 페르시아에 가 있는 동안 예루살렘은 바로잡아야 할 일이 산더미만큼 쌓여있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느에미야가 이 문제들을 하나하나 바로잡습니다. 첫째, 도비야의 악행으로 성전정화가 필요했습니다. 이를 위해 도비아의 세관들은 모두 버리고, 방을 정결하게 해 원래 목적대로 회복시킵니다. 둘째, 도망간 레위인들을 다시 데려와 성전에서 일하도록 복직시킵니다. 느에미아는 이를 위해 기왕 공동체가 다시 11조를 잘낼수 있도록 이끌고, 상고지기와 버금을 세워 레위인들에게 11조를 분배하는 일을 맡깁니다. 셋째, 기왕 공동체가 안식일을 지키지 않고 있음을 발견하고 백성들에게 안식일 준수를 다시 강조합니다. 이를 위해 느헤미야는 안식일 전후로 예루살렘 성문을 관리하며 성 안으로의 출입을 규제합니다. 넷째, 이방인과 혼인한 자들을 책망합니다. 특히 더욱 충격적인 것은 대제사장 가문이 대적 삼발랏 가문과 혼인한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이방인과의 혼인을 하지 않겠다는 맹세를 어긴 사람들에게 솔로몬의 예를 들어 크게 책망합니다. 누에미아는 맹세를 어긴 이들에게 저주를 그리고 자신을 기억하여 복을 주시기를 하늘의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이처럼 누에미아는 기왕 공동체가 다시 제사장 나라 거룩한 시민이 되도록 크게 헌신했습니다. 다섯 번째 포인트 제사장 나라의 제사, 절기, 명절이 다시 시작되자 풍성해진 예루살렘의 주로의 무역 상인들까지 들어와 예루살렘 경제를 크게 활성화시킵니다. 누에미아는 페르시아 제국의 총독으로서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한레반트 지역에 지방화를 완벽하게 성공시켰습니다. 여우가 논일던 황폐했던 예루살렘에 두로의 상인들이 들어올 정도로 예루살렘 경제가 크게 성장한 것입니다. 느에미야의 기록 속에는 제사장 나라 절기인 안식일과 페르시아 제국의 경제 정책이 함께 들어 있습니다. 제사장 나라 제사, 절기, 명절이 다시 지켜지므로 예루살렘이 풍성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풍요로운 곳에 당시 최고였던 두로 상인들이 합세한 것입니다. 예루살렘의 풍요는 결국 페르시아가 황금의 제국을 이루는데 큰 공을 세우게 됩니다. 페르시아 제국은 느에미아를 통해 유프라테스강 서편 지역, 즉, 메반트 지역의 경제 활성화 정책을 크게 성공시킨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귀향 공동체의 삶의 질이 높아져 풍성한 복을 누리게 됩니다. 다만, 큰 문제는 귀향 공동체가 그 풍요를 안식기를 밤하면서까지 누리므로 느에미아가 이 부분을 바로잡습니다. 오늘도 다윗처럼 하나님만을 신뢰하는 성도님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니에미아 11장. 백성의 지도자들은 예루살렘에 거주하였고, 그 남은 백성은 제비 뽑아 10분의 1은 거룩한 성 예루살렘에서 거주하게 하고, 그 10분의 9는 다른 성읍에 거주하게 하였으며, 예루살렘에 거주하기를 자원하는 모든 자를 위하여, 백성들이 복을 빌었느니라, 이스라엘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느디님 사람들과 솔로몬의 신하들의 자손은 유다 여러 성읍에서 각각 자기 성읍, 자기 기업에 거주하였느니라 예루살렘에 거주한 그 지방의 지도자들은 이러하니 예루살렘에 거주한 자는 유다 자손과 베냐민 자손 몇 명이라 유다 자손 중에는 베네스 자손 아다야 이니 그는 우시아의 아들이요, 스가랴의 손자요, 아마라의 증손이요, 스바다의 현손이요, 마할랄렐의 오대손이며 또 마세야니, 그는 바룩의 아들이요, 고로셀의 손자요, 하사야의 증손이요, 아다야의 현손이요, 류아립의 오대손이요 슈가라의 육대손이요 실로 사람의 칠대손이라 예루살렘에 거주한 베레스 자손은 모두 468명이니 다 용사였느니라. 베냐민 자손은 살로이니, 그는 무슬람의 아들이요, 류에의 손자요, 부다야의 증손이요, 골라야의 현손이요, 마야세야의 오대손이요 이디엘의 육대손이요 여사야의 칠대손이며그 다음은 갓배와 살레 등이니 모두 928명이라 시그리의 아들 요엘이 그들의 감독이 되었고 하스누아의 아들 유다는 버금이 되어 성읍을 다스렸느니라 제사장 중에는 유아립의 아들 여다야와 야긴이며 또 하나님의 전을 맡은 자수라야이니 그는 힐기야의 아들이요 무슬람의 손자요 사독의 증손이요 무라요세의 현손이요 아이둡의 오대손이며 또 전에서 일하는 그들의 형제니 모두 820명이요. 또아다야이니 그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블라야의 손자요, 암시의 증손이요, 스가리아의 현손이요, 바스홀의 오대손이요, 말기야의 육대손이며, 또그 형제의 족장된 자이니, 모두 242명이요. 또아마세이니 그는 아사렐의 아들이요, 아으세의 손자요, 무실레못의 증손이요, 임멜의 현손이며, 또 그들의 형제의 큰 용사들이니. 모두 128명이라 하그돌림의 아들 삽티엘이 그들의 감독이 되었느니라 레위 사람 중에는 스마야이니 그는 하스베 아들이요 아스리감의 손자요 하사베의 증손이요 분리의 현손이며 또 레위 사람의 족장 삽부대와 요사바시니 그들은 하나님의 전 바깥 일을 맡았고 또아사베 증손 삽기의 손자 미가의 아들 맞다냐이니 그는 기도할 때에 감사하는 말씀을 인도하는 자가 되었고, 형제 중에 박부갸가 버금이 되었으며, 또 여두든의 아들 갈라레 손자 산모아의 아들 압다니 거룩한 성에 레위 사람들은 모두 284명이었느니라, 성문지기는 악국과 달몬과 그형제인이 모두 172명이며, 그 나머지 이스라엘 백성과 제사장 레위 사람은 유다 모든 성읍에 흩어져 각각 자기 기업에 살았고, 느디님 사람은 오벨에 거주하니 시아와 기스바가 그들의 책임자가 되었느니라. 노래하는 자들인 아삽 자손 중 미가의 현손, 마다냐의 증손, 하사라의 손자, 다니의 아들 으씨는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레일 사람의 감독이 되어 하나님의 전 일을 맡아 다스렸으니 이는 왕의 명령대로 노래하는 자들에게 날마다 할 일을 정해주었기 때문이며 유다의 아들 세라의 자손, 곧 무세사벨의 아들, 부다이아는 왕의 수하에서 백성의 일을 다스렸느니라. 마을과 들로 말하면 유다 자손의 일부는 기랏 아르바와 그 주변 동네들과 디본과 그 주변 동네들과 여갑스엘과 그 마을들에 거주하며 또 예수아와 몰라다와 벳댈렛과 하살수알과 부엘세바와 그 주변 동네들에 거주하며 또 시글락과 무고나와 그 주변 동네들에 거주하며 또, 에느리몬과 소라와 야르못에 거주하며, 또, 사누아와 아둘람과그 마을들과 라기스와 그 들판과 아세가와 그 주변 동네에 살았으니, 그들은 부엘 세바에서부터 한 놈의 골짜기까지 장막을 쳤으며, 또, 베냐민 자손은 개바에서부터 믹마스와 아야와 베델과 그 주변 동네들에 거주하며, 아나뚝과 녹카 아나냐와 하솔과 라마와 기타임과 하딕과 스보인과 느발락과 로드와 오노와 장인들의 골짜기에 거주하였으며 유다에 있던 레위 사람의 일부는 베냐민과 합하였느니라. 12장 스알디엘의 아들 수롭바벨과 예수아와 함께 돌아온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은 이러하니라 제사장들은 스라야와 예레미야와 에스라와 아마랴와 리 말룩과 하츠스와 스가냐와 루과무레묵과잇도와기누도이와 아비야와 미야민과 마야다와 빌가와 스마야와 유아립과 여다야와 살루와 아목과 힐기야와 여다야니 이상은 예수아 때의 제사장들과 그들의 형제의 지도자들이었느니라 레위 사람들은 예수아와 빈느이와 감미엘과셀레베와 유다와 마따냐니 이 마따냐는 그의 형제와 함께 찬송하는 일을 맡았고 또 그들의 형제 박북야와 운노는 증모를 따라 그들의 맞은편에 있으며, 예수아는요약임을 낳고, 요약임은 엘리아십을 낳고, 엘리아십은 요야다를 낳고, 요야다는 요나단을 낳고, 요나단은 야뚜아를 낳았느니라. 요약임때 제사장, 족장된 자는 스가의 족속에는 무라야요, 예레미아 족속에는 하나냐요, 에스라 족속에는 무슬람이요, 아말레 족속에는 여호하난이요 말루기 족속에는 요나단이요, 스바냐 족속에는 요셉이요, 하림 족속에는 아드나요, 무라요 족속에는 헬게요, 잇도 족속에는 스가랴요, 긴느돈 족속에는 무슬람이요, 아비야 족속에는 시그리요 미냐민 콧, 모야다 족속에는 빌데요빌가 족속에는 산무아요, 스마야 족속에는 여호나단이요, 요하립 족속에는 마뜨네요, 여하다 족속에는 우씨요 살레 족속에는 갈레요, 아모 족속에는 에베리요 힐기야 족속에는 하사바요. 여다야 족속에는 느단을 이었느니라. 엘리야십과 유아다와 유아안과 야뚜아 때에 레위 사람들의 족장이 모두 책에 기록되었고 바사왕 다리오 때의 제사장도 책에 기록되었고 레위 자손의 족장들은 엘리야십의 아들 유아안 때까지 역대 지략에 기록되었으며 레위 족속의 지도자들은 하사베와 세레베와 감미엘의 아들 예수아라 그들은 그들의 형제에 맞은편에 있어 하나님의 사람 다윗의 명령대로 순서를 따라 주를 찬양하며 감사하고 마따냐와 박부갸와 오바댜와 무슬람과 달몬과 악굽은 다 문지기로서 순서대로 문안의 곳갓을 파수하였나니 이상의 모든 사람들은 요사닥의 손자 예수아의 아들 유약임과 총독 네미아와 제사장겸 학사 에스라 때에 있었느니라 예루살렘 성벽을 봉헌하게 되니 각처에서 레위 사람들을 찾아 예루살렘으로 데려다가 감사하며 노래하며 재금을 치며 비파와 수금을 타며 즐거이 봉헌식을 행하려 하에 이에 노래하는 자들이 예루살렘 사방들과 느도바 사람의 마을에서 모여들고 또 백길갈과 개바와 아스마웻들에서 모여들었으니 이 노래하는 자들은 자기들을 위하여 예루살렘 사방에 마을들을 이루었으니라 제사장들과 레이 사람들이 몸을 정결하게 하고 또 백성들과 성문과 성벽을 정결하게 하니라 이에 내가 유다의 방백들을 성벽 위에 오르게 하고 또 감사 찬송하는 자의 큰 무리를 둘로 나누어 성벽 위로 대호를 지어 가게 하였는데 한 무리는 오른쪽으로 분문을 향하여 가게하니. 그들의 뒤를 따르는 자는 호세야와 유다 지도자의 절반이요. 또 아사레와 에스라와 무슬람과 유다와 베냐민과 스마야와 예레미야이며 또 제사장들의 자손 몇 사람이 나팔을 잡았으니 유나단의 아들 스마야의 손자 마다냐의 증손 니가야의 현손 사쿠레 오대손 아사베 육대손 스가랴와 그의 형제들인 스마야와 아사렐과 밀랄레와 길랄레와 마에와 느다넬과 유다와 하나니라 다 하나님의 사람 다윗의 악기를 잡았고 학사 에스라가 앞서서 샘문으로 전진하여 성벽으로 올라가는 곳에 이르러 다윗성의 층계로 올라가서 다윗의 궁 윗길에서 동쪽으로 향하여 수문에 이르렀고 감사 찬송하는 다른 무리는 왼쪽으로 행진하는데 내가 백성의 절망과 더불어 그 뒤를 따라 성벽 위로 가서 화덕망대 윗길로 성벽 넓은 곳에 이르고 에브라인 문 위로 옛문과 어문과 하나넬 망대와 한메아 망대를 지나 양문에 이르러 감옥문에 멈춤해 이에 감사 찬송하는 두 무리가 하나님의 전에 섰고 또 나와 민장의 절반도 함께 하였고 제사장 엘리야김과 마아세야와 미냐민과 미가야와 엘리오에네와 스가랴와 하나냐는 다 나팔을 잡았고 또 마아세야와 스마야와 엘르아살과 우씨와 여호하난과 말기야와 엘람과 예셀이 함께 있으며 노래하는 자는 크게 찬송하였는데 그 감독은 예스 라이아라. 이 날에 우리가큰 제사를 드리고 심히 즐거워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크게 즐거워 하게 하셨으니라. 부녀와 어린아이도 즐거워 하였으므로 예루살렘이 즐거워 하는 소리가 멀리 들렸느니라. 그날에 사람을 세워 국간을 맡기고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돌릴 것, 곧 율법에 정한 대로 거제물과 처음 익은 것과 십일조를 모든 성읍 밖에서 거두어 이 곳간에 쌓게 하였느니 이는 유다 사람이 섬기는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기 때문이라. 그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일과 결례의 일을 힘썼으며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도 그러하여. 모두 다윗과 그의 아들 솔로몬의 명령을 따라 행하였으니 옛적 다윗과 아사벳 때에는 노래하는 자의 지도자가 있어서 하나님께 찬송하는 노래와 감사하는 노래를 하였으니며 수룩 바벨 때와 느에미아 때에는 온 이스라엘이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에게 날마다 쓸 몫을 주되 그들이 성별한 것을 레위 사람들에게 주고 레위 사람들은 그것을 또 성별하여 아론 자손에게 주었느니라 13장 그날 모세의 책을 낭독하여 백성에게 들렸는데 그 책에 기록하기를 안문 사람과 모압 사람은 영원히 하느님의 총에 회 들어오지 못하리니 이는 그들이 양식과 물로 이스라엘 자손을 영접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발람에게 뇌물을 주어 저주하게 하였으니라. 그러나 우리 하나님이 그 저주를 돌이켜 복이 되게 하셨다 하였는지라 백성이 이 율법을 듣고 그 섞인 무리를 이스라엘 가운데서 모두 분리하였느니라 이전에 우리 하나님의 전의 방을 맡은 제사장 엘리야집이 두비야와 연락이 있었으므로 두비야를 위하여 한큰 방을 만들었으니 그 방은 원래 소재물과 유약과 그릇과 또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에게 11주를 주는 곡물과 새포도주와 기름과 또제사장들에게 주는 거제물을 두는 곳이라. 그때에는 내가 예루살렘에 있지 아니하였느니라. 바벨론 왕 아닥사스다. 32년에 내가 왕에게 나아갔다. 며칠 후에 왕에게 말미를 청하고 예루살렘에 이르러서야 엘리아 12도비아를 위하여 하나님의 전들에 방을 만든 악한 일을 안지라 내가 심히 근심하여 도비아의 세관을 그방 밖으로 다 내어 던지고 명령하여 그 방을 정결하게 하고 하나님의 전이 그릇과 소재물과 유양을 다시 그리로 들여놓았느니라 내가 또 알아본즉 레위 사람들이 받을 몫을 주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직무를 행하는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이 각각 자기 밭으로 도망하였기로 내가 모든 민장들을 꾸짖어 이르기를 하나님의 전이 어찌하여 버린 바가 되었느냐 하고 곧 레위 사람을 불러 모아 다시 제자리에 세웠더니 이에 온 유다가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의 십일조를 가져다가 곳간에드이므로 내가 제사장 셀레메와 서기관 사독과 레위 사람 부다야를 상구지기로 삼고 마단의 손자 사굴의 아들 하나를 버금으로 삼았나니 이는 그들이 충직한 자로 인정됨이라 그 직분은 형제들에게 분배하는 일이었느니라 내 하나님이여 이 일로 말미암아 나를 기억하옵소서. 내 하나님의 전과 그 모든 직무를 위하여 내가 행한 선한 일을 도말하지 마옵소서 그때 내가 본 즉, 유다에서 어떤 사람이 안식일에 술틀을 밟고 곡식단을 나귀에 실어 운반하며 포도주와 포도와 무화과와 여러 가지 짐을 지고 안식일에 예루살렘에 들어와서 음식물을 팔기로 그 날에 내가 경계하였고 또 주로 사람이 예루살렘에 살며 물고기와 각양 물건을 가져다가 안식일의 예루살렘에서도 유다 자손에게 발기로, 내가 유다의 모든 귀인들을 꾸짖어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어찌 이 악을 행하여 안식일을 범하느냐? 너희 조상들이 이같이 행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이 모든 재앙을 우리와 이 성읍에 내리신 것이 아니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가 안식일을 범하여 진노가 이스라엘에게 더욱 심하게 임하도록 하는도다 하고 안식일 전 예루살렘 성문이 어두워 갈 때에 내가 성문을 닫고 안식일이 지나기 전에는 열지 말라 하고 나를 따르는 종자 몇을 성문마다 세워 안식일에는 아무 짐도 들어오지 못하게 하였으므로 장사꾼들과 각양 물건을 파는 자들이 한두 번 예루살렘 성밖에서 잠으로 내가 그들에게 경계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성 밑에서 자느냐. 다시 이같이 하면 내가 잡으리라 하였더니 그 후부터는 안식일에 그들이 다시 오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또 레이 사람들에게 몸을 정결하게 하고 와서 성문을 지켜서 안식일을 거룩하게 하라 하였느니라. 내 하나님이여 나를 위하여 이 일도 기억하시옵고 주의 크신 은혜대로 나를 아끼시옵소서. 그때 내가 본즉 유다 사람이 아스 독과 암몬과 모압 여인을 맞아 아내로 삼았는데 그들의 자녀가 아스돗 방언을 절반쯤은 하여도 유다 방언은 못 하니 그 하는 말이 각 족속의 방언이므로 내가 그들을 책망하고 저주하며 그들 중몇 사람을 때리고 그들의 머리털을 뽑고 이르되 너희는 너희 딸들을 그들의 아들들에게 주지 말고 너희 아들들이나 너희를 위하여 그들의 딸을 데려오지 아니하겠다고 하나님을 가리켜 맹세하라 하고 또 이르기를 옛적에 이스라엘 왕 솔로몬이 이 일로 범죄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는 많은 나라 사람 중에 비길 왕이 없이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라 하나님이 그를 왕으로 삼아 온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셨으나 이방 여인이 그를 범죄하게 하였나니 너희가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아 이 모든 큰 악을 행하여 우리 하나님께 범죄하는 것을 우리가 어찌 용납하겠느냐 대제사장 엘리야십의 손자 유아다의 아들 하나가 호론 사람 삼발랏의 사위가 되었으므로 내가 쫓아내어 나를 떠나게 하였느니라.내 하나님이여 그들의 제사장이 직분을 더럽히고 제사장의 직분과 레위 사람들에 대한 언약을 어겼사오니 그들을 기억하옵소서.내가 이와 같이 그들에게 이방 사람을 떠나게 하여 그들을 깨끗하게 하고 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의 반열을 세워 각각 자기의 일을 맡게 하고 또 정한 기한에 나무와 처음 익은 것을 드리게 하였사오니 내 하나님이여 나를 기억하사 복을 주옵소서. Amen.